제가 양손검을 진짜 좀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볼 수밖에 없는 이유. 어, 좀 어그로 끌었습니다. 자, 이번 패치로 좋아짐. 어떤 부분이 좋아졌냐? 일단 스킬 어, 세팅 자체가 뭐랄까 딜량이 좋아짐, 많이 좋아짐. 자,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 점 일칠, 어, 내일 이제 패치 노트가 나옵니다. 패치에 또 엄청난 어, 상향이 있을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죠. 어느 정도 대충 공개가 되긴 했지만 대략적인 변경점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양손검에서의 강화 버전이 뭐가 있냐. 지금도 뭐 이제 뭐 돌진시 강타 적중 이런 거 있고, 뭐 기절시 뭐 이런 거 뭐였지? 어, 또 이거 광폭검이 또 새롭게 나오면서 좋아졌는데, 또 이번에 냉혹한 전사가 강타가 무려 이백이십오였던가 이백팔십오였던가 아무튼 되게 많이 증가하거든요. 이 부분이 정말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뭐 대장군 세트라든지 강타 세트를 맞추면은 뭐 칠, 팔십 퍼센트의 강타 확률을 가져가지 않을까. 아무튼 여러 가지로 냉혹한 전사 엄청난 상향, 강타 거의 한 삼백 가까이 돼요. 이게 엄청난 상향 공병과, 그리고 아직 수치는 제대로 안 나왔는데 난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난타가 옵션이 많이 바뀌었죠. 난타가 이제 거의 메인 딜링기라고 보시면 되네요. 용맹한 난타 팔 점 삼 초짜리인데 지금 요게 이제, 어, 강타가 적용되면, 어, 근접 강타가 적용되면 이 쿨 타임이 줄어든다. 재사용 시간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제한 난타가 가능할지도 모른다. 난타의 상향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강타 시, 어, 재사용 감소. 근데 요건 아직 시간을 얼-, 얼마나 줄여주는지는 몰라요. 요거에 따라서 정말, 어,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정말 많은 시간을 단축시켜준다면 어, 일 초씩 감소시킨다 한다면은 자, 스킬 위주 세팅이 가능할 듯. 그래서 결론은 이로 인해서 지금 단석이 지금 스킬 위주로 데미지를 버스트를 내는데 단석보다도 좋은 스킬 위주 데미지 딜러 자리를 차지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듭니다. 어, 일단은 단석 자체랑 왜 단석보다 좋을까 일단 얘기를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이 마나 소비가 적어요. 요거 승자의 사기 때문에 스킬로 피해를 입을, 입힐 때마다 마나를 회복하는데 요거 때문에 이 유지력이 엄청나게 증가하죠. 스킬 적중 시마다 마나를 회복하는데 마나 효율이 좋기 때문에 어, 장기적으로도 일 사이클에도 무리가 없음. 단석은 좀 운용하다 보면은 마나가 많이 딸립니다. 손이 굉장히 바쁘면서도 마나 효율 챙겨야 돼서 힘든데 요건 좀 그렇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실 스킬 데미지라는 것 자체가 맥댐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맥댐이 높으면 좋, 어, 좋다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양손검 자체가 단검이나 석궁보다는 확실히 맥댐이 좋기 때문에 어, 맥댐이라는 건 이제 치명타만 세팅해주면 되거든요. 양손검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데미지 자체가 지금 제가 보여드리자면 얘는 구강, 구강짜리 레키루스 가시날인데 주무기 피해가 지금 최대 피해가 이백이십사예요. 구르기까지 한다면 한 이백, 이백육십, 어, 어, 이백팔십사 정도 되겠죠. 오십 정도 증가되니까 오십에다가 뭐 여러가지 증가하면은 이백팔십사 정도가 이제 적정 가격, 적정 데미지인데 요거는 뭐 구르지 않더라도 삼백칠십이 데미지죠. 삼백칠십이에다가 이게 지금 스킬 개수 같은 거를 좀 비교해보면 단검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어, 요게 정말 나쁘지가 않습니다. 요거랑 지금 요거, 그리고 이 대지가르기, 섬멸회오리, 전이분쇄를 통한 이 범위 도-, 공격으로 하는 범위 공격을 이제 시너지로 한다면 좀 더 이제 막강한 시너지를 가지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오리사냥 같은 거를 위주로 좀 하셔야 되겠지만 일단은 범위 데미지에서 있어서 굉장한, 어, 일 효율을 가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세 개에다가 요 네 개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몰이사냥을 하면 좀 더 완벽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스킬 강타라든지 이런 시너지가 많기 때문에 데미지가 아주 호쾌하게 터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일단 네 번 때리는 데다가 이제 백사십 퍼센트, 그리고 공격을 분산했을 땐 사백이십칠 퍼센트, 마지막이 데미지를 계산해보면 어마어마하게 높다라고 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발톱이랑 이제 비슷한 거고, 이게 이제 절개랑 비슷한 건데, 어, 절개랑 발톱보다 약간씩 딜량이 약간씩 낮아요. 약간씩 낮지만 이게 이제, 음, 강타 시너지와 함께 터진다면 굉장히 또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다. 일단 단검 같은 경우에는 단검은 구무기라는 이제 특이한 게 있죠. 단검과 석궁은 구무기 확률이 있어가지고 구무기 확률을 뭐 팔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는 무화 세팅, 무화 같은 걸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 뭐 유령 늑대 저런 걸 맞춰가지고 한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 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칠, 팔십 퍼센트에서 이제 머물게 되는데요. 요거랑 어찌 보면 이 지금, 어, 강타. 강타 시너지가 이번에 생겼는데 많이 생겼죠. 뭐 강폭검에도 생기고 뭐 기절시 생기고 뭐 여러가지 생겨가지고 강타도 한 팔십이에요. 강타가 두 번 때리는 거고 부무기도 뭐 두 번 때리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약간 다르긴 하지만 부무기로 때린다 라는 점이 있긴 하지만 보통 무기가 부무기 데미지와 기본 데미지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 이 단검석궁에 있던 부무기가 어, 강타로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단석하면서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옵션을 챙기면 강타 삼십을 챙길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무기에서도 챙기고 대장군 세팅에서 챙기면서 무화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강타까지 챙기면 엄청난 딜을 또 넣을 수 있긴 하지만 마나 효율이 좋아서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또 장점이라 생각하고 어, 맥댐도 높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도 강력한 데미지를 주지 않을 수 있, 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 굉장히 좋을 것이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안 건데 사실 양손검의 어, 딜량이 딜량 성장치라고 할까요? 비례량이 높다. 이게 뭐냐면 난 이거 몰랐거든. 이거 강화할 때도 맥댐이 칠씩 올라요. 일단 강화 시 오르는 값도 달라요. 강화 시 단검은 사거든요. 근데 양손검은 칠이 올라가요. 그럼 강화 그 효율이 좋다고 봐야겠죠. 일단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는 물론 여러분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무기도 있고 부무기 옵션이란 것도 있고 그리고 공격력 자체가 무조건 이 맥댐을 보고 가는 것도 아니고 공속이라는 주요한 어, 지표도 있긴 하지만요. 이거를 차치하고 일단 요거 어, 맥댐이 올라간다는 점은 확실히 좋다라는 거. 공속은 좀 이따 얘기를 좀 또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요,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게 요게 그거예요. 요거는 뭐 강화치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게 다르더라고요. 제가 이걸 뭐 잘못 알고 있다면 알려주세요. 자, 이거 보세요. 기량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데미지 값이 백사조. 주무기 최대 피해량 백사. 지금 제 거 좀 가려지는데 이거 좀 끌게요. 자, 요거 기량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게 제가 지금 오십육인데 올라가는 게 백사입니다. 다들 확인해 주세요. 백사 올라가죠. 그리고 이십팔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레키루스를 꼈을 때는 얼마나 올라가냐? 사십육. 자, 이게 주무기랑 부무기를 나눠서 올려, 올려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성장치가 반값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부무기에다가 올리고 주무기에다가 올리고 이 두 개 같이 나눠서 올리기 때문에 올라가는 값이 반값이야.
이건 좋지 못한 것 같아요. 스킬 데미지를 주는 데 있어서 어, 절대값이 이제 이 기본 피해의 최대값이 보통 맥시멈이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은 치명타를 거의 한 천 가까이 만들어가지고 보통 치명타를 많이 띄우잖아요. 치명타를 한 뭐 열 번 때리면 일곱 번은 띄우지 않나? 어, 많이 띄울 수 있는 세팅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 디렉터 그 TL 라이브에서도 지금 고점이 높은 것들이 장궁, 석궁, 단검이 있는데 얘네가 치명타 시너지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만, 그만큼 지금, 지금 이제 메타가 치명타 메타라서 이 맥댐이 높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맥댐이 올라가는 수치가 두 배예요. 두 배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성장을 하면 할수록 내가 스탯을 많이 이제 얻으면 얻을수록 이 기대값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것이죠. 양손검은. 혹시 다들 아셨나요? 그래서 거의 두 배야, 두 배. 두 배로 올라가. 두 배로 올라가. 이거를 좀 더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레키루스를 주무기로 끼고 있을 때, 그러면서 이제 마그나 두크의 광폭검을 부무기로 끼고 있을 때 보시면은 이렇게 되면 스탯 손해는 없어요. 스탯은 똑같죠. 서로가 사십육, 삼십 이렇게 똑같은데, 자, 보시면은 다릅니다. 올라가는 게 팔십이가 올라가죠. 이거는 사십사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다라는 거. 여기서 저는 어 이거 성장치가 높으니까 내가 아이템을 좋은 걸 끼고 가능하면 스탯치가 많이 붙은 거, 뻥stat이라도 스탯 일단 올라가면은 딜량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거 가능성 있지 않나 라는 생각 좀 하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마그나두크의 강폭검 피해량은 맥댐이 백칠십인데 이 주무기의 맥댐은 삼백칠십육이죠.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어, 아, 민맥댐 같이 오르고, 아, 그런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봤는데 부무기의 최대 피해량이 올라가요. 부무기의 최대 피해량이 올라가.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반값이라 봐도 돼. 그렇지 않나요? 부무기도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음. 이렇게 되면 이제 부무기 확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효율이 좋아진다라는 뜻인 것도 맞는데요. 맥댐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 방 한 방이 데미지가 많이 높다라는 거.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버스트 데미지만 봤을 때 그 한 육 초 동안에 무아쿨 돌고 뭐 광풍 돌고 하면은 단석이 뭐 혹은 석단이 버스트 딜은 좋을지도 몰라. 근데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어, 성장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일단은 얘가 좀 더 어, 여기 이 얘기를 좀 더 할게요. 스킬 위주의 세팅이 가능할 것 같다. 스킬 위주 세팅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일단 마그나두크 광폭검, 이거 진짜 미친 게 스탯이 정말 잘 빠졌죠. 기량 붙어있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예요. 어, 요게 지금 제가 사, 사 강밖에 안 됐는데도 굉장히 이제 효율이 좋죠. 지금 얼마야? 칠 점 칠 퍼센트 붙어 있습니다. 아마 저거 뭐야? 방어구 이 세트가 칠 점 오 퍼센트나 그럴 텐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방어구 중에 그거 있잖아. 뭔 말인지 아시죠? 제, 제가 뭔 말하는지. 어디서 나오냐? 이름이 뭐였지? 초월자였나? 초월자 세트였나? 초월자 거의 나오더라? 여기 나오나? 어, 초월자가 칠 점 오 퍼센트. 어, 제대로 기억하고 있네요. 굉장히 이제 마그나두크 자체가 굉장히 효율이 좋다. 거기다가 플러스 스킬도 강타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정말 완, 완성된 이런 검이 아닐까 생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어, 특성작 하기 쉬운 던전발, 던전 제품이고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스킬 세팅이, 어, 스킬 감소 세팅을 좀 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그 파멸에서 얻을 수 있는 이거, 이 녀석도 이제 대장군의 성난투구에도 스킬 재사용 속도가 이제 특성으로 붙어 있거든요. 또 명품이죠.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스킬 재사용을 많이 땡길 수 있다라는 점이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는 지혜를, 양손검을 이제 하게 되면 저는 지혜를 좀 가볼까 싶기도 해요. 지혜 투자해가지고 스킬 재사용 시간을 많이 땡겨서 스킬을 자주 쓰자 이거지. 어, 저는 그래서 이거 얘한테 공속을 투자하는 것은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검의 경우에서는 빠른 거는 키마렉스는 영 점 사 초짜리죠. 한 대가 영 점 사 초짜리인데 이거 마그나두크는 아마 양손검이 가장 빠른 축에 속할 텐데 한 육 점 오 초인가 뭐 이렇지 않나요? 육 점 칠오 초죠. 아무튼 뭐 굉장히 좀 느리기 때문에, 아, 영 점 육칠 초 이기 때문에 이게 기량으로 감소되는 값 자체가 달라요. 내가 기량을 정말 많이 올려서 이걸 영 점 이 초를 감소시킨다. 이러면 그 공속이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건데 요거는 말이 다르죠.
양손검한테 공속을 이제 기량을 줘가지고 공속 깎는다. 큰 의미가 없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얼마 깎입니까? 칠에서 하니까 뭐 삼십 퍼센트인가요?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겠나요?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기량으로 인한 효율. 어, 지혜랑 이제 기량이 제가 알기로는 공격력이 가장 많이 오르는 세팅으로 알고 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한다면 저는 지혜 쪽을 좀 투자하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플러스 재사용 시간 감소를 많이 땡겨서 이 난타 같은 거를 좀 많이 땡기는 게 공속을, 어, 올리는 것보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십 초. 어, 근데 생각보다 재사용 시간이 또 짧네요. 어, 짧은 편에 속하는 것 같은데. 일격필살이 되게 쿨이 짧네. 이거 잔혹한 절개는 십오 점 오 초인데. 아, 대신 발톱이 오 점 이 초인데 이거는 용맹한 난타는 칠 점 칠 초구나. 음. 그럼에도 이제 이번에 패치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 한 대 강타 터질 때마다 뭐 영 점 일 초씩 감소한다 해도 나 많이 감소가 또 될 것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어, 이런 뭐 그런 얘기가 있죠. 공속이 빠르면, 이것도 제가 제일 먼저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공속이 빠르면 스킬도 빨리 쓴다. 아실 거예요. 이 게임은 특이하게 스킬 사용하면 이 타이밍에는 일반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요런 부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스킬 위주로 이제 세팅을 좀 하게 되면 일반 공격의 중요성이 많이 줄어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스킬 세팅을 좀 많이 해서 스킬 재사용 감소를 좀 많이 땡기면서 난타를 계속 쓸 수 있게 무한 난타 생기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 예, 생각을 하면서 이게 단검과의 어떤 조합을 해야 되나? 방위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양단 많이 하고 계세요. 혹은 단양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일단 뭐 이거 얘기를 할 때 앞에 들어가는 게 메인이라 생각하거든요. 다들 뭐 동감하실 건데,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냐면 메인 무기인지 아니면 스킬의 어떤 뭐 세팅에 있어서 어떤 스킬을 많이 쓰냐, 양손검에서 많이 쓰냐 하면 저는 양검, 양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메인 무기도 양검을 이제 들고 있겠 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모르겠습니다. 어, 공속이 빠르니까 단양으로 해가지고 좀 치면서 할 수도 있겠고 하겠지만, 야, 이게 지금 뭐 레키냐 어, 키마냐 이런 얘기도 많고 하잖아요. 여기엔 뭐가 좋을까? 일단 레키 자체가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죠. 이번에 레키가 이제 부무기에 있어, 있어도 사용 가능하지만 단검 스킬을 쓸 때만, 어, 단검 기동 스킬을 쓸 때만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메리트가 없고요. 거기다가 기본 공격이 증가하는 게 오십이 증가하잖아요. 구 레벨 때. 근데 이게 지금 기본 공격 오십 자체가 그렇게 많이 크지 않습니다. 단검한테는 정말 큰 옵션이거든요. 오십 증가 자체가. 근데 아까도 보셨지만 위에서 얘기를 드렸다시피 이 양손검을 쓰, 끼고 있을 때의 기량 증가가 두 배잖아요. 원래는 사십 몇 증가하던 게 사십사 증가하던 게 지금 이게 팔십이가 증가하잖아. 한 사십 몇, 사십 가까이를 제가 이제 챙겼죠. 양검 들고 있으면서. 물론 이게 오십이 중요하긴 하지만 문제는 이런 건 이제 기동 스킬을 써야 되는데 문제는 요거야. 강타 시너지잖아요. 양손검은 강타 시너지를 갖고 있는데 이걸 일부러 좀 꼬아놓은 건지 이제 이 빼기 돌진을 박으면 강타 적중이 이제 백육십이나 증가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러면 돌진을 두 번 써야 되나 라는 생각도 좀, 좀 들지 않나요? 일단 이, 강, 이 그림자 습격이라는 기동 스킬 자체가 굉장히 좋은 스킬이긴 합니다. 경로 공격이기도 하면서 이제, 어, 속박에다가 침묵까지 넣는 이런 굉장한 좋은 스킬이죠. 그럼 뭐 initiating을 빼기 돌진 받고 그 다음 바로 그림자 습격을 박아야 되나 라는 좀 의문점 생기지 않나요? 뭔가 좋은 기동 스킬을 두 번 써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아 이건 좀 저는 고민이 돼요. 오히려 이건 좀 좋은 걸 같이 쓰니까 놀러 갔다는 생각 좀 들면서도 그래도 그림자 습격을 써야지 효율이 좋은데 어, 아무튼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과 좀 접목을 하면 어떨까. 아직 요건 제가 이제 결론이 안 났습니다. 어떤 게 좋을까요? 여기까지 진행을 좀 했습니다. 요런 점에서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필보가 주는 양손검은 어떤 게 좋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래서 나중에 써야 된다고? 그렇게 되면 레키의 효과를 못 보잖아. 그죠? 레키 자체가 아 이게 좀 지혜가 붙어있고 이래가지고 뭐 레키가 키마보다는 일단 양손검과 쓸 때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이 풀감, 풀감 양손검 하면은 아, 이거를 레키를 굳이 써야 되나 하는 생각 좀 들면서 야 이렇게 되면 단검을 써야 되나 하는 생각 좀 드는 거지. 한번 좀 찾아보겠습니다. 내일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방송 좀 오래 하면서 또 이 양손검의 좋은 시너지 어떤 게 있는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고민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모르는 부분이 이제 법봉이랑 지팡이가 좀 많이 약해요. 제가 그쪽은 아예 할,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래도 양손검과 좋은 시너지를 내겠다 하면은 또 찾아봐야겠죠. 항온도? 코안주키 항온도요? 치명타 올려주니까. 어 글쎄 코안주키 항온도? 전 좀 안 좋게 생각하는데 아무튼 요, 요 얘기는 좀 나중에 합시다. 양단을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양장인지 양지인지 양법인지.